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어제 상승이 둔화가 됐었습니다. 찔끔 빠졌었죠. 어, 그래서 오늘 아시아 증시도 찔끔 빠졌었습니다. 어, 잠시 저기 조금 전에 개장한 유럽 증시는 일단 상승 출발해서 지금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증시가 다 같이 동조화가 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도 지난 폭락의 영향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폭락이 불러온 하나의 뭐 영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세계 증시가 다 같이, 다 같이 손잡고 폭락했다가 다 같이 손잡고 반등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오래간만에 다 같이 움직임이 동화가 된 거죠. 어, 네, 다 같이 그 동조화가 된 거죠. 이런 것들이 어떤 지난번 폭락의 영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은 이런 것들은 어떤 폭락에 대한 어떤 고, 고변동성에 대한 영향이라고 뭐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근데 막상, 막상 이제 지난번에 폭락했던 이런, 이런 매도세, 강력했던 하락세 자체는 근데 많이 좀 극복이 되긴 했었습니다. 사실상 이제 극복이 됐다라고 뭐 볼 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V자형 반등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죠. 물론 이제 저는 이 V자형 반등이 기본 시나리오가 아닐 것이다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통계적으로도 그렇고 재차 바닥을 한 번 더 테스트하러 내려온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바닥을 만드는 기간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린다 라고 이제 평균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래서 사실 저도 V자형 반등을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긴 한데, 근데 일단은 충분히 좀 확인을 하긴 했었습니다. V자형 반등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며칠 동안 충분히 이제 본 거죠. 며칠 동안 충분히 봤는데도 근데 이제 시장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니까 일단 V자형 반등, 또 그리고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V자형 반등한다는 이야기는 앞으로 상승의 기울기가 더 가팔라지고 더 시장이 전고점을 넘어가서 뭐 급등폭등한다라는 그런 시나리오로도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겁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그 이제 뭐 나스닥 기준으로 해서 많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 솔직히 처음으로 이제 V자형 반등이냐 아니냐를 좀 고민을 한 게 이날이었어요. 그죠? 여기 한 팔월 십사일, 십오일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그래도 불구하고 조금 더 확인을 하자. 사실상 이제 이 자리 넘어서면서부터 V자형 반등의 가능성이 좀 많이 높아진 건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몇 거래일을 좀 더 봤던 것은 이제 이게 overshooting일 수도 있고, 지금 지난번에 그 지난번에 막 대폭락을 했었던 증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변동성의 영향으로 이 정도 overshooting은 나올 수 있다, 이 정도 overshooting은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좀 더 확인을 하자고 좀 말씀드렸던 거고, 육십일선이나 나스닥 기준으로 육십일선이나 이런 저항들은 넘지 못하면은 사실상 다시 전저점을 테스트하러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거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를 완전히 돌파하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일단 V자형은 일단 기본 시나리오가 아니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아무튼 뭐 지금 어, 지금은 그런 자리들을 아득히 다 극복을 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V자형 가능성을 좀 보긴 봐야 되겠죠. V자형 반등, 아침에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오히려 지난번에 이런 상승의 기울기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지난 폭락을 계기로 해서 상승의 기울기가 더 가팔라진 거죠. 앞으로 여기는 전고점 돌파한 척하면서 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신고가 랠리를 조금 더 이어나갈 가능성이 좀 생겼다라고 아침에 그래서 좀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 대신에 이거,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코로나 때처럼 추세적으로 막 계속 신고가 랠리를 평화롭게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게 일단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 중요한 이벤트가 남아있죠. 중요한 이벤트가 엔비디아 실적이라든가 뭐 잭슨홀 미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앞두고 있어서 어쨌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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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게 막 전고점을 넘어가려고 하고 에스앤피는 막 전고점도 넘어가고 어쨌든 이런 랠리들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긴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도 뭐 이런 일들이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는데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그 워렌 버핏이 주식을 계속해서 팔고 있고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것처럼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이제 주식 고평가 논란이 있단 말이죠. 고평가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버리면은 어, 그죠. 다음번에는 하방 베팅에 엄청난 기회가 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뭐 좋게 보기 어렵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여튼 뭐 중요한 자리들을 어이없게 좀 돌파한 척을 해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V자형 반등 말씀을 좀 드렸고, 대신에 이제 야 이제 네 말대로 그럼 V자형 반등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당장 주식을 사야 되는, 되지 않겠느냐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자리이긴 한데, 일단은 그 약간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V자형 반등, 나는 난, 난 이제 네 말대로 V자형 반등이니까 여기서 올라오는 폭등을 다 먹겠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이제 몰빵 베팅을 하는 거는 그건 또 사실 또 굉장히 또 위험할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가 단기 overshooting 우려가 분명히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풋콜 비율이나 이런 것을 보면은 뭐 굳이 뭐 그런 걸 안 봐도 돼요. 굳이 뭐 그런 걸 보지 않더라도 지금 폭락 이후 거의 뭐 팔 거래일 연속인가 구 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런 사례 자체가 잘 없습니다. 이런 연속적인 상승은 사실 좀 우리가 찾아보기 좀 어렵긴 해요. 물론 어제는 상승이 하루가 깨졌네요. 그죠? 어제 하락 마감했지만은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지표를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단기 overshooting 피로감 정도는 좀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뭐 당장 냅다 뭐 주식을 사는 거는 조금 냅다 막 몰빵으로 주식을 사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지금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이런 자리에서 이제 뭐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뭐 대략적으로 이제 중요한 저항이 보이죠, 그죠? 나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 중요한 저항들이 대충, 대, 대충 보입니다. 여기 육십일 선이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 뭐 대략적으로 육십일 선을 처음으로 안착했던 뭐 그런 자리들, 아니면 뭐 육십일 선에 해당하는 뭐 그런 가격들, 뭐 대략적으로 만 구천오백칠십, 뭐 오백팔십, 혹은 뭐 만 구천육백 뭐 이런 자리들, 대략적으로 이런 자리들이 어떤 중요한 어떤 그 지지선이 될 거고요. 뭐 이런 자리를 깨지 않는 선까지는 뭐 눌림심 매수, 눌림심 매수, 눌림심 매수 가뿐하게 뭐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무튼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그 비중을 많이 갖고 가라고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운 게 몰빵 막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그 지난번 폭락의 영향을 아직도 뭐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 지난번에 매도세는 다 극복을 했을지 모르나 이 한 번 커져버린 이 변동성이 아직도 이 훨훨 춤을 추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상황에서 사실 이런, 이런 지지선을 딱 맞게 찾는다는 게 이게 조금, 예, 지금 딱 맞는 어떤, 어떤 이런 지지선을 찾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실질적으로 의미가 있는 지지선은 뭐 예를 들면 이런 자리인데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훅 하면서 신나게 깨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갑, 갑작스럽게 좀 깜짝 폭락 같은 게 한 번쯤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이런 거를 좀, 네, 이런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가능성을 좀 낮게 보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이미 여기까지 많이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다이렉트로 전저점까지 테스트하러 가는 어떤, 어떤 뭐 추세적인 폭락, 막 일주일 동안 폭락하고 이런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지긴 했는데, 근데 어쨌든 지난번 대폭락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런 자리에서 지금 살짝 조정이, 살짝 상승이 둔화되면서 이 상승 중에, 이 상승 중에 지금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조정이 우리가 평상시에 여기 선, 뭐 예를 들어 이 자리가 지지선이면 딱 요까지만 빠지고 V자형으로 막 총알같이 반등하고 이런 모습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자리가 지지선이면은 훅 하면서 뭐 밑으로 빠졌다가 뭐 그 다음 날에서야 뭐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한다든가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감안해서 현금 비중을 좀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는 거죠. 예, 실질적으로 이제 사실 이제 오늘 밤이 이제 밤 열한 시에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고용지표 수정치가 발표가 되는데, 그게 이제 생각보다 고용지표가 좀 앞으로 이제 많이 악화가 될 수, 네, 그 고용지표 수정치가 경제가 안 좋은 쪽으로 좀 고용시장이 안 좋은 쪽으로 이야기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상승이 둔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오일선도 바싹 다가섰거든요, 드디어. 이런 상황에서 오늘 밤 같은 경우는 한번 깜짝 훅 하면서 한번 쏟아질 수 있습니다. 이 제가 어떤 뭐 생각하는 의미 있는 자리는, 의미 있는 자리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대략적으로 뭐 이런, 이런 자리들이긴 한데, 대략적으로 뭐 그런 자리들이긴 한데, 근데 그런 자리들을 지난, 지난 급등 피로감으로 훅 하면서 아래쪽으로 한 번씩 막 내려 꽂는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아무튼 여기 이런 상황에서 얘네가 한번 훅 하면서 내리꽂는다 하더라도, 이 뭐죠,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신호가 뭐라고요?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그 뭐 지금은 V자형 반등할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V자형 반등이 아니고 아래쪽으로 꺾이는 신호를 뭘 봐야 되냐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오일선이 이제 다시 꺾이는지 여부 잘 보시면 되는데, 설마 오늘 밤에 이게 한번 앵간히 폭락을 한다라고 해도 지금 이 오일선이 다시 죽어 내려가기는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이제는 지난번 폭락의 영향도 있지만 지난번 급등의 영향으로 이 이평선들이 이렇게 굉장히 좀 급격하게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혹시나 오늘 밤에 깜짝 폭락이 한번 나온다라고 해도 이걸 회복할 수 있는 기회는 제법 이제 여러 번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 특별한 악재가, 엄청난 악재가 나지 않으면은 이게 지금 추세적으로 다시 전저점을 테스트하러 내려온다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좀 곤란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참, 그리고 그 지금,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지난번에 이 자리는 이제 뭐 어떤 뭐 단기 바닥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여기서 제법 오래 버티고 있으니까 오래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이제 의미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이런 자리는 어떤 뭐 중기적인 저점 혹은 뭐 장기적인 저점 이런 걸로 이제 슬슬 이런 자리가 레벨업이 좀 되는 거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이런 자리에서 이제 V자형 반등 같은 걸 생각하고 뭐 약간 뭐 주식을 뭐 사볼 수도 있겠지만은 큰 높은 변동성, 지금 이평선들이 많이 많이 떨어져 있고 변동성 자체가 장대 양봉 하나하나가 엄청 엄청 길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해서 좀 이제 어쨌든 뭘 하더라도 좀 천천히 좀 이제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좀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하겠습니다. 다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 뭐 특별한 일 없었죠. 예, 오늘 그냥 뭐 미국 증시가 좀 둔화되니까 그래서 아시아 증시도 상승이 뭐 둔화됐다, 이 정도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딱히 뭐 어떤 당장 뭐 위험 신호나 이런 게 뭐 등장한 것은 없고요. 아직까지는요. 어, 뭐 그런 상황입니다. 또 그리고 뭐 특별한 뭐 오늘, 오늘 뭐, 네, 오늘 아시아 장중에 이슈 이런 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가볍게 그냥 기술적인 내용들만 일단 좀 살펴보자면은, 일단 좀 먼저 좀 한국 증시 좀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이런 하락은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한 번은요. 아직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하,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 괜찮습니다. 뭐 예를 들면 코스피인데요. 이거 가, 가볍게 오일선 터치한 정도죠. 이런 거 보고 뭐 우려를 할 만한 건 없습니다. 이건 그냥 선물 삼백칠십일이 무거운 저항이기 때문에, 어, 사실 뭐 무거운 저항은 아니고 이제 약간 가벼운 저항에 속, 네, 어떤 뭐 가벼운 단기 저항인데, 이런 저항의 영향으로 지금 상승이 둔화된 거지, 이걸 보고 이제 폭락을 한다라고 지금 이제 위험 신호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코스닥 백오십은 어떨까요? 코스닥 백오십은 오일선을 살짝 깼지만은 그 제가 좀 전에 그 말씀을 뭐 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죠. 이걸 분봉으로 보면 조금 더 자세히 좀 보일 수 있는데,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던 이런, 이런 지난번에 상승의 영향을 아직까지 받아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뭐 빠지는 건 괜찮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대신에 이제 진짜 아무 문제가 없으려면은 이제 계속해서 얘가 상승을 더 V자로 이어나가려면은 여기서 반드시 이제 내일은, 내일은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와 줘야죠. 그죠? 내일은 반드시 회복을 해줘야 이게 괜찮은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조정이 조금 좀 깊어질 수 있겠죠. 조정이 조금 깊어진, 네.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어, 그 한국에서는 지금 보시면 오늘, 오늘 코스닥이 좀 약했는데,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이, 코스닥에 있는 제약바이오가 오늘 뭐가 좀 안 좋은 종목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시가총액이 큰데 얘네들이 박살나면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조금 좀 빠지긴 빠진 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 제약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요즘에 사실 좀 되게 언론에서 좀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좀 차이가 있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는 계속해서 뭐 주차장에 불났다, 뭐 차에 불났다, 뭐 하여튼 계속해서 안 좋은 소식만 좀 나오고 있는 반면에, 그러면서 이제 차트, 차트 이런 것도 안 좋죠. 지금 바닥을 절절절절절절절 기고 있죠. 근데 이 또 코스닥에 한 덩치 하는 우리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쪽은 지금 뭐 그 뭐 다시 코로나가 유행을 한다든가, 무슨, 무슨, 무슨 전염병이 뭐 아프리카에서 돌고 있다든가, 아니면 뭐 대표적으로 오늘 생각나는 뉴스가 뭐 유한양행이 무슨 뭐 신약 개발을 했다든가, 이런저런 소식들이 지금 뭐 사실 한국뿐만이 아니고 미국에서도 제약바이오 쪽에서 계속해서 좀 좋은 소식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아, 제가 뭐 구체적으로 어떤 뭐 종목이나 그런 걸 언급하진 않을 건데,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찾아보시면은 이런 소식들을 쉽게 좀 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즘에 다시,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제약바이오 쪽으로 좀 한번 좀 시장이 좀 해먹으려는 그런 생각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다음번에 제약바이오를 좀 띄워 먹겠다라는 생각이 좀 약간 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아직 상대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그리 골고루 막 좋은 시세를 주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아직까지는요. 뭐 물론 제약바이오 업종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지금 이 새롭게 등장한 이런, 이런, 이런 재료들이 주가에 다 녹아났다라고 보긴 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조금 좀 선전할 가능성이 좀 있긴 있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제약바이오는 이게 이제 그 업종, 업종을 통째로 뭐 좋다라고 좀 지금 이제 이야기는 뭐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이 종목이 중요하죠. 사실 제약바이오는요. 특정 종목, 특정 회사가 중요한 거라서 이거는 뭐 제가 뭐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런 건 특정 종목을 잘 고르는 게 중요하죠. 그죠? 어, 그 더군다나 어쨌든 제약바이오 업종 자체가 또 그리고 지금 뭐 미국 금리나 기대감 뭐 이런 어떤 유동성의 힘도, 네, 유동성의 힘도 좀 어느 정도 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여튼 제약바이오 업종은, 네, 제약바이오 업종은 좀, 좀 앞으로 좀 돈이 좀 몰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돈이 좀 몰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 좀 말씀을 좀 드린 것 같고, 하여튼, 어, 오늘은 이제 제약바이오 친구들이 조금 좀 빠지긴 빠졌습니다. 오늘은요. 오늘은 좀 빠졌지만은 지금 보시면 특별히 그렇게 막 추세적으로 막 그렇게 문제가 생긴 건 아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 원래 제약업종 지수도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고, 사실 이건 제약업종 지수거든요. 코스닥에.
보시다시피 이게 뭐 엄청난 시세를 줬다, 이게 뭐, 이게 뭐 반도체나 에이아이처럼 막 고평가 논란이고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막 지금, 예, 어떤 이것, 이것도 보시면 항상 박스권이죠. 이 지금 많이 올랐다라고 지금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요. 기타 서비스 업종 같은 건 그래도 좀 올라올 만큼 올라왔는데, 뭐 그래도 뭐 조금은 뭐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유들이 있어서 아이스는 업종 지수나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건 종목들이 중요한데, 종목들이 제약바이오 위주로 해가지고 코스닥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보긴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대신에 제약바이오가 좀 서운했던 대신에 이제 상대적으로 이차전지 친구들이 조금 올라줬는데, 이차전지 친구들은 지금 상황에서 움직여 봐야, 예, 움직여 봐야 뭐 조금 좀 아쉽긴 합니다. 아직까지는요. 이 그렇게 막 좋게 보긴 좀 어려운데, 아무튼 이 위기를 지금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엘지 에너지, 네, 엘지 에너지 솔루션 기준으로는 지금 보시면 이제 결과적으로 지난번에 하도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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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꾸역꾸역 지켜야 될 때는 지키고, 이제 오늘 보시다시피 이제 다시 어떤 중요한 저항들을 돌파한 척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들이라면은 뭐 이차전지 친구들도 일단 뭐 단기 바닥 혹은 중기 바닥 정도는 좀 만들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얘네가 뭐 이제 장기적으로 좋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일단 뭐 단기나 중기적인 바닥 정도는 좀 만들었을 수 있, 있지 않겠냐 싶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업종지수 기준으로 보면은 좀 아직 좀 서운합니다. 뭐 예를 들면 업종지수 기준 뭐 이티에프 가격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예, 뭐 물론 이제 실제적인 업종지수와 좀 차이가 좀 날 수 있는 레버리지 이티에프 가격이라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어느 정도 이 어느 정도 꾸역꾸역 그냥 바닥은 다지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미국 증시가 막 그, 네, 지금 미국 증시 사실상 이제 V자형 반등 사실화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갑자기 뭐 뜬금없이 이상한 지표가 나오고 막, 막, 막 하여튼 갑자기 이상하게 돼가지고 여기서 얘가 전저점까지 테스트한다고 다시 불안감 같은 것만 주지 않으면은, 그러면 어떤 뭐 단기적 혹은 뭐 중기적 바닥 정도는 좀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근데 이런 종목들이 이차전지 친구들이 워낙 오랜, 워낙 오랜 그 어떤 우하향, 워낙 오랜 하락을 좀 겪었었기 때문에 이게 다시 좀 정말 좋은 성과를 내기는, 그런 걸 당장 기대하기는 조금 좀 어려울 겁니다. 어쨌든 뭐 그래도 이차전지 친구들이 어느 정도 좀 단기 바닥 정도는 좀 만들어주고 있고, 제약바이오 업종에서도 좀 좋은 소식들이 좀 나타난다라고 한다면은 뭐 코스닥은 조금 좀 긍정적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코스피는 뭐 보시다시피 근데 반도체 친구들이 좀 그죠? 예, 반도체 친구들은 지난 에이아이와 함께 에이아이 그 에이아이 엔비디아와 함께 어떤 랠리를 동참을 했었던 게 코스피이기 때문에 코스피는 조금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부담이, 네, 고평가 논란 이런 것까지 좀 끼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코스피는 조금 좀 이 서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금융주, 코스피에선 금융주가 좋긴 한데 뭐 금융 시가총액이 아무리 크다라고 하더라도 반도체가 비실비실하면 이 코스피가 계속 좋아지긴 좀 어렵겠죠. 이제 그런 생각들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뭐 본 것 같고요. 환율 말씀드렸다시피 좀 박스권, 그죠? 말씀드렸죠. 환율 원달러 환율인데 뭐 물론 뭐 어떤, 어떤 위쪽에 저항을 워낙 많이 확인해 갖고 뭐 크게 움직이기 어렵고 아래쪽으로 크게 가기 어렵고 하여튼 그래서 일단 박스권 말씀드렸습니다. 단기 바닥 시도를, 네, 단기 바닥 만들려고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아직, 아직까지 뭐 단기 바닥이 의미 있게 나오고 그런 건 아니고요. 당장 달러 매수하기는 조금 좀 부담스럽고 조금 더 보다가 생각 있으신 분들은, 근데 지금 달러 사봐야 박스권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몇십 원 정도 위로 조금 올라가는 정도, 그 정도밖에 일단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 말씀을 좀 드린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나머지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 가볍게 좀 보고 마치겠습니다. 어, 중국, 아, 저기 일본부터 좀 볼까요? 일본 오늘 뭐 보시다시피 하락 출발했었습니다. 그죠? 이 미국이 좀 상승이 둔화되니까 하락 출발을 했었는데 어느 정도 좀 회복하는 모습. 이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빠지더라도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이 급등의 영향이 또, 또, 네, 지난 급등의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물론 지난 폭락의 영향도 있는 자리인데, 지난 폭락의 영향은 지금 이제 워낙 강력한 V자형 반등으로 인해서 좀 많이 극복이 된 상황이라 사실 지금 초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지난번 급등의 영향을 좀 더욱더 크게 받는 그런 자리죠. 그래서 찔끔찔끔 빠지더라도 계속 좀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긴 할 겁니다. 다만 이제 단기 급등 피로감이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자리죠. 어, 일본 증시 하여튼 뭐 괜찮다 뭐 그런 이야기고, 중국 증시도 뭐 보시다시피 그죠? 중국 증시도 뭐 조금 빠지긴 했는데 얘는, 얘는 아직까지 뭐 의미 있는 바닥 어떤 뭐 그런 걸 좀 만들었다라고 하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워낙 오랫동안 좀 빠졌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하여튼 중국 증시는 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그 소외된 친구였잖아요, 지금까지. 이 근데 만약에 미국 증시나 뭐 일본 증시나 기존의 대장들이 V자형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중국은 또 한동안 또 소외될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또 고통스러운 또 바닥 다지기 과정을 좀 더 좀, 좀, 네, 좀 더 지지부진하게 좀 거칠 수도 있긴 하고요. 하여튼 중국 지수들은 오늘 뭐 조금 하락 마감을 했는데 그와 관련해 갖고 하여튼 조금 소외될 가능성 생각은 좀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홍콩 지수인데, 홍콩 지수는 뭐 보시자면은 이렇게 뭐 살짝 하락하는 모습, 그래도 좀 건전하긴 해요. 하여튼 근데 지금 이제 아직까지 지난번 폭락의 영향, 어떤, 어떤 이런 추세선들의 영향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 조금 좀 버벅버벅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좀 눌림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일단 맞긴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대신에 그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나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버리면은 중국 증시가 주목받긴 좀 어렵겠죠, 그죠? 하여튼 이번에, 이번에 홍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어떤 매수세를 한번 보여줬고 폭락의 영향도 별로 안 받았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번에 뭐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얘는 분명히 아마 저점 지켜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중국의 여러 가지 악재들이 좀 많긴 한데 이 그런 악재들은 좀 어느 정도 좀 가격에 좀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중국, 일본 이야기 뭐 간단하게 좀 해봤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없었죠. 유럽 증시 한번 뭐 가볍게 볼까요? 유럽 증시도 뭐 보시다시피 일단, 예, 예, 일단 상승이 좀 둔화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어쨌든 계속해서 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 지난 급등의 영향으로 계속해서 또 이제 또 어떤 그 긍정적인 영향을 좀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 변수가 있죠. 오늘 밤, 밤, 밤 열한 시 고용지표가 좀 변수라고요. 고용지표 때문에 혹시나 깜짝 한번 이 출렁하면서 좀 빠질 수도 있긴 있습니다. 뭐, 네, 근데 그렇게 하락을 해버리면은 일단 하여튼, 네, 일단 지금 상황에서 막 추세적으로 많이 빠지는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 그렇게 해서 한번 출렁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그런 걸 일단은 뭐 주식의 매수의 기회 뭐 그런 걸로 보는 게 일단은 좀 합리적일 겁니다. 일단은, 일단 지금, 일단 지금 시장이 더, 더 좀 올라가자, 더 좀, 더 좀 이런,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를 즐기자 이런 분위기고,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뭐 앞으로 지금의 급등이 가지고 올 뭐 그런 미래의 그런, 어, 미래의 어떤 뭐 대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일단 아직까지는 신경을 끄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쨌든 그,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뭐 물론 오버슈팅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조금 좀 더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다. 일단 그죠? 강세장 마인드를 일단 갖고 있는 건 좋을 것 같고, 하여튼 뭐 엔비디아 실적이니 뭐니 그런 것까지 일단 뭐 특별한 일 없으면 일단 계속 뭐 계속 뭐 어쨌든 시장이 그때까지 안 빠지지 않겠냐 싶긴 한데요. 하여튼 그 이후가 좀 위험할 수 있겠죠, 그죠? 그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 칠월 중순하고 구월 중순이 좀 위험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긴 하죠. 에스앤피 지수 기준으로 좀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합니다. 지금 팔월 이십일일이거든요, 그죠? 구월 중순이 보통 또 뭐 위험한 주라고 하는데 구월 중순까지 지금 한 이 주 정도 남았단 말이죠. 이 주, 삼 주 정도 남았다라고 하면은 거래일수가 한 십, 십오 거래일, 그죠? 한 대략적으로 십오 거래일 정도 남았는데, 십오 거래일이라면은 어쨌든 증시에선 뭐 그렇게 뭐 그렇게 뭐 길지만은 않은 뭐 약간 좀 단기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그런 아, 네, 아, 아, 앞으로 뭐 구월 중순까지 뭐 그런 기간 동안은 일단 뭐 V자형 반등 비스무리하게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일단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해야 되겠는데, 그 이후는 좀 위험할 수 있겠죠.
하여튼 지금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하여튼 이제 V자형 반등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네, 이게 이게 한번 푹 빠졌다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지 이런 거 정도가 약간 뭐 불확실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중요한 저항은 일단 다 돌파한 착을 해놨기 때문에, 그죠? 중요한 저항들 이런 자리 전부 다 돌파한 착을 해놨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인 방향성은 일단은 위쪽으로. 근데 지금 위쪽으로 본다는 이야기는 V자형 반등이라는 이야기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여튼 여기서 한번 쿵 빠졌다 갈 거냐 아니면 뭐 그냥 갈 거냐 이런 데 이제 이 정도의 좀 차이입니다. 오늘 밤 열한 시 하여튼 그런 지표들을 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